안녕하세요. 백봉리 이야기입니다. 백봉리에도 봄이 찾아왔어요. 간만에 집에 왔더니 앞마당에 이름 모를 꽃이 피어 있어요. 열심히 검색해보니 제비꽃이라는 녀석이에요. 마당 곳곳에 초록색이 눈에 띄게 보여요. 조금만 지나면 풀로 지옥이 되겠죠? 봄이 왔다고 나무도 초록초록해요. 저기 보이는 산도 얼른 초록이 되면 좋겠어요. 푸른 하늘과 푸른 산이 너무 기다려져요. 오늘은 봄 맞을 준비를 하기 위해 곰팡이를 제거할 거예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락스 한 통과 페인트 붓만 있으면 돼요. 락스를 안 쓰는 용기에 적당량 덜어서 페인트 붓으로 꼼꼼히 발라주면 돼요. 적당량이라는 것은 이동 중에 안 넘치는 정도를 말해요. 저렇게 살살 꼼꼼하게 곰팡이가 핀 곳에 발라주면 돼요. 단, 저렇게 엉덩이가 부담스러우면 안 돼요. 촬영하기 전에 안방을 먼저 시공해 봤는데 효과가 아주 좋아요. 지난 영상에도 설명했듯이 고소작업은 항상 조심해야 해요. 저렇게 떨어져요. 티엠아이지만 저 머리 잘랐습니다. 점점 더워지고 안전모까지 쓰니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저렇게 짧게 자른 건 제대하고 처음이에요. 제 머리인데 주위에서 너무 좋아하네요. 작업을 할 때에는 언제나 동선에 장애물이 있으면 안 돼요. 다음 작업 또는 이동 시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미리미리 치우면서 해야 해요. 작업을 디테일하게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가까이서 찍었습니다. 저렇게 페인트 붓에 흠뻑 묻혀서 바르면 돼요. 빠지는 부분이 없도록 가로로 세로로 꼼꼼히 발라요. 벽에 흡수되지 못하고 방울이 맺히는 부분은 벽지가 완벽히 제거되지 못해서 도배풀이나 벽지가 남아 흡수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위에 이렇게 튀는 거야.
곰팡이가 핀 부분만 바르는 것이 아니라 그 주위도 다 발라줘요. 곰팡이 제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르지 않게 천천히 꼼꼼히 덧발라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락스칠을 한 후에 일정 시간 자연건조를 시켜주면 됩니다.
신기하다.
가능하면 환기가 잘 되게 해주세요. 저흰 다 뚫려있다 보니 환기가 너무 잘 돼서 락스 냄새도 나지 않았어요.
아, 여기
이왕이면 마스크와 고무장갑도 착용하시기 바래요.
튀지.
점심 먹고 오니 이렇게 다 말라있어요. 시커멓던 곰팡이가 닦여 나간 것인지 살균이 되어 사라진 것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곰팡이가 있던 모든 벽을 닦아주었어요. 이렇게 봄맞이 곰팡이 제거는 성공했답니다. 다음에는 드디어 설비 공사를 시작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